아까 처, 처음 하신 분 덱 진짜 좋았던 것 같은데.
아, 처음 하셨던 분이 덱은 좋은데 네가 문제였다고.
<laughs> 아, 왜, 아니, 대진운이 문제죠, 대진운이.
네.
이거 두 개 갈아주세요.
그니까 두 개 갈고 창기사 들고 갑니까?
네.
네.
<laughs>
반갑네.
자, 반갑다 그러는데요.
네, 천 남겨주세요. <laughs>
자, 일단 성공인데 이, 삼, 사, 오 스트레이트. 스트레스라고 그러죠. 이, 삼, 사, 오 스트레이트 친구.
아, 일이 하나 딱 있으면 완벽한데.
자, 하사관 떴고요.
아, 별로 안 좋네요. 어, 서큐 갈게요. 아,
음, 자기
어, 아닙니까?
음, 네.
찾는 거야?
아니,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습니까?
네.
아, 원래 하고 나서 후회하는 스타일입니까?
이, 너무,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그건 좀 생, 후회는 많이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하나로 이기고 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거의.
창기사 다음에 석규 생각하신 거예요?
예, 그걸 생각했는데 너무 이득충인 것 같긴 해요, 그거는. 안 칠 리가 없으니, 얘가.
음. 자, 동전에 비밀 달고 영능 쓰고,
이번 건 뭔 것 같아요.
어,
음.
이거 버그입니다.
예, 예. 저거 왼쪽 거 한번 쳐볼게요.
왼쪽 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엎드려.
주인님께서 원하시는
엎드려네. 창기사 하나, 아, 창기사 옆에 거 그, 누구냐.
땜장이.
기술자, 예, 땜장이 나.
땜장이 나가고, 턴종.
이번 판은 뭔가 시작부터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음.
전판, 첫 번째, 두 번째 판은 이길 것 같았는데, 뭔가. 초반, 초반부터.
자. 자그마한 소환사에 달리네요, 그냥.
네.
삼 코스트가 없었던 거죠, 우서가.
저거 황혼의 소환사 나가고요.
황혼의 소환사 나오고요.
왼쪽 거 잡아주세요.
왼쪽 거 잡고. 자, 사 코스트 과연 우서. 자, 일단 정리. 그리고 멀기
몰기 빡센데. 저 코도 나가고요.
코도 나가고요.
저 멀기 한 대 쳐주세요.
멀기 한 대 치겠습니다.
뭔가 서로 개싸움 구도로 가는 것 같은데.
야, 필드가, 필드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네요.
거의 지금 목숨 걸고 달리는데 서로 지금. <laughs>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자, 수액 다 던집니다.
여기서 밀리면 바로 질 것 같아.
육 코스트.
어, 창기사 하고요.
창기사 하고요.
투스카르 나갈게요.
투스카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거 삼삼짜리 두 개 정리해주세요.
삼삼짜리 두 개 정리. 자, 여기서 신성화 없으면은 필드 굳히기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네.
성악 하나만 딱 변수네요. 멀기?
또 몰기 하면은 얘가 공격력 삼이 되겠네.
멀성? 아, 예.
근데 그거는 뭐 개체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쪽이 탄탄한 애들이 많다 보니까.
예. 아니, 멀성화라던가 뭐 그런 것도 변수긴 하네요.
어, 티씨 일삼공. 네, 우다만에다가
티씨만, 티씨만 나오면 제가 막 이상한 거 많이 뺏기더라고. 라그 뺏기고 막 그런 걸 많이 당해서. 어.
티씨만큼 마탱이 가는 게 없긴 하죠.
예.
네.
티씨가 은근 그게 약발이 좋은 것 같아.
네.
원로원 하고요.
원로원 하고요.
기수 나가.
기수 나가고요.
그리고 저 코도로
네.
저거 그 가운데 거 잡아주시고요.
코드로 가운데 거 잡고요.
그 다음에 행상인 가지고 저거 왼쪽 거 잡아주세요. 행상인하고 요거.
행상인 왼쪽 거 잡고 기수요.
예. 기수, 예.
네. 그리고 나머지 이거는
그 다음에 필드 정리해주세요.
정리.
음, 신성화가 없겠죠? 안 쓴 거 보면 방금 전까지.
그쵸?
예.
신성화 있었다면은 전턴이 오히려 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으니까.
예. 예.
네.
이거 셔플 해주시고, 아, 네.
셔플하고요.
행상인 한번 나가볼게요.
행상이 나오고요.
음, 이거 죽고 뽑아주세요.
죽고
그 다음에 저거 창, 그, 기수 가지고 왼쪽 거.
기수 가지고 왼쪽 거
예, 그 다음에 죽,
죽고 울부짖는 영혼 나왔고요.
예, 그 다음에 코브라까지 나갈게요.
코브라 나가서 다 명치 가겠습니다.
다 명치 가주세요.
와, 이 판도 이긴 것 같아요. 야,
이게 혹시 그, 뭐 베타나 이런 건 아니면 생각으로는 몇 승이 좀 안정권인 것 같은가요? 혹시?
그냥 이대로 참가자가 없으면은 일 등입니다.
예상, 예상하고
<laughs>
예, 대충 몇 층, 몇 승에서 치킨 나갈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생각해 본 적 없어요. 그냥 어차피 제 머릿속에는 치킨 한 마리만 나간다는 생각뿐.
아, 그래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님들끼리 싸우세요. <laughs>
아, 누가 가든 상관없어요. 누가 먹든 간에.
아, 누가 먹던 간에 어차피 한 마리만 나가는데 뭐. <laughs> 예. 뭐 몇 승 굳이 내가 고민해야 됩니까? 오동님이 고민하세요.
아, 네.
<laughs> 치킨 먹고 싶으면 오등님이 고민하시고.
아, 그 정도 서비스 해주시.
네.
네. 아, 뭐 라면 드시, 뭐 고민 안 하고 사 드시면 되니까.
네. 자, 구에 십일에 십삼에 십칠. 킬각인데, 자, 일단 거미로 한 대 치더라도, 예.
뭐 무난히 맞네요. 저거에 왕축 발라도 딱히.
밧줄 태우니까 없는 거죠, 카드가. 예.
네. 도발 좀 해주세요. 밧줄을 왜 태우지? 나가려면 나가야지.
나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나간 것 같은데. 움직임, 움직임이 없는데요.
아, 진짜. 아, 있어요. 방금 커서가 움직이는데.
아니, 킬각이라서 십칠 딜 끝났죠? 예.
끝내주세요. 아, 이번 판도 용거가 캐리할 각이었는데 용거 나갈 기회를 안 주네, 쟤네.
그러게, 와, 용고가 진짜 좋네요. 야. 자, 사 승 이 패 하셨고요.
아, 아까 서리거인데 뽑을 걸 그랬나?
와. 하긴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한 삼, 사 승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가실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왜냐면 이 패랜드이기 때문에, 어, 확실히 이 패랜드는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네.
몇 승까지 이페랜드인가요? 대충.
네? 뭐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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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 그냥 아니, 어디, 어디, 어디부터 좀 사랑굿이라는 이페랜드가 되나요?
사람 구실이요?
네. 뭔가 좀 상식선에서 통하는?
어, 그러니까 앞에서 일 승한 매덕스님은 사람 구실을 못했다. 네.
<laughs> 아, 글로 넘어가시네.
어,
저거 그 행상인 하나 돌리고요.
행상이나 돌리고요.
그 다음에 센진 넣고 돌릴게요.
센진 넣고 돌리겠습니다. 예. 상식선이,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랍니다.
<laughs> 아, 아.
<laughs> 예.
네, 동전하고 랩터 나갈게요.
랩터. 어. 그러니까 투기장에서 갓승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계시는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 갓승을 많이 하셔서 투기장을 잘 안 돌리시는데, 당신들 다 상식이 없대요.
대다수는 하세요. 네.
사람 구실도 못하고. 고통 나왔고요.
행상인 나갔고요.
행상이 나왔고요.
음, 임프 뽑아주세요.
임프 뽑고요. 네. 아, 삼 승은 하신다고요? 지금 이게 사 승인데 몇 승 더 올라가야 사람 구실하는 사람 만날 수 있냐고 그래요. 그 말은 사, <laughs> 사 승 이하가 지금 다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분께서 땜장이 하고요.
땜장이하고요. 그 다음에 턴 넘겨주세요.
턴 넘겨주겠습니다.
아, 나쁘다는데요? 시노블랑님께서 오덕후님 나쁘시다고.
뭐가요? 예. 아, 뭐, 나, 나쁜 건 뭐 문제될 건 없지 않나요?
어, 욕하랍니다. 예.
아, 해도 돼.
욕하세요. 네, 욕하시랍니다.
어차피 안, 안 볼 건데, 어차피.
어, 욕하셔도 치킨은 다 갈 거랍니다.
아, <laughs> 건폭 왼쪽에 써주시고,
건폭 왼쪽에 쓰고요.
네, 잡아주세요.
잡고. 자, 코도 나왔습니다.
아, 코도 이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하이엠프 나갈게요.
화염임프 나오고요.
아, 코도가, 코도가 이렇게 허무하게 쓰면 안 되는데.
자, 고민할 게 있습니까?
아니, 아, 저요?
네.
아, 넘겨주세요. 뭐 할 거 없는데.
네.
<laughs> 네, 당연히 넘긴 줄 알았는데.
아, 지금 벌써 시간, 시간 겐세이 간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아니, 저는, 저는 그런, 아, 전 그런 더러운 건 안 합니다.
뒷사, 뒷사람 못하게? <laughs> 어, 신폭!
클린하게.
신폭!
신폭 있네. <laughs> 어, 완전, 완전 좋아하시는데.
아, 거의 뭐, 예.
아, 치우고 나갈게요.
치유로보?
네.
네, 치유로보. 거의 뭐, 계곡에서, 네, 폭포수, 하, 이 무더운 여름에 폭포수 얻어맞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시원하신가 보네, 되게.
아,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아.
그래.
자, 서리 바람 서린. 거미, 일단 손패를 털고, 달리네요.
왠지 좀 있으면 다시 답답해지실 것 같은데.
네.
이거, 저거 왼쪽 거 잡고요.
왼쪽 거 잡고요.
음, 안녕히하고 해성, 행사인하고 두 개 같이 나갈게요.
안녕히 하고 행상인하고 같이 나가겠습니다. 드셔보세요.
아까, 아까 진짜 축구대 용, 용거 나왔어야 되는데. 아, 축구니 뭔가 방송을 모르네요, 얘네가.
방송하신 적 있으십니까?
아니요?
음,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네, 없어요.
음,
제가 방송으로 먹고 살 만큼 말빨이 안 되는 게, 아, 마, 말빨 안 되는,
아니, 아니요. 충분히 잘 되실 것 같습니다. 사람들 와가지고 막 욕하고 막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아, 어그로, 어그로는 기가 막히게 끌 자신 있어요.
예.
<laughs> 아, 근데 어그로가 다가 아니잖아요. 방송이 오래 가려면.
어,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이거 그 왼쪽 거 무쿨라 나가고요.
무클라 나오고요.
영남 한번 돌려볼게요.
영능 한번 돌리겠습니다.
음... 저거 왼쪽 거 잡아주시고
어떻게요?
가운데 걸로요.
가운데 걸로 왼쪽 거 잡고
다음에 저거 성기사, 성전사 잡아주세요.
성전사 잡고요. 자,
음.
자, 사제 선수 무클라 못 잡으면은 게임 터집니다.
<laughs> 저 가서 좀 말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어떡해요?
아, 사제한테 가서 말씀 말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이 채팅이 안 돼요.
아, 긴말로 친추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친추창이 여유가 있진 않습니다, 제가. 어?
아, 그래요?
직검! 우와.
안 터졌네, 게임.
오, 거미 하나 더. 거미를 저렇게 많이 집었다는 얘기면 버프 카드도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벨렌까지 바르면서 필드 싹 정리하나?
벨린 있었으면 진작 발랐겠죠.
아, 수습세. 야.
벨린 있었으면 거미에 벨렌 발라서 잡았을 텐데.
그쵸.
예. 영능 아까우니까. 아, 템.
비쌤. 버프 카드가 있긴 있나 보네. 카드들을 저렇게.
네, 있는데 안, 있는데 한두 장 잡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음, 대개는 있는 것 같네요.
체력이.
예.
근데 저 무기가, 아, 성전사로 잡았구나, 저거.
자,
아, 사적 새끼, 진짜.
자, 팔 코스트.
어, 뭘로 잡아야 되지? 일단은, 어,
할 수 있는 게 너무
파수병 나가고요.
일단은 파수병이 나오고요. 파멸의 수호병.
아니, 아니, 그거 말고. <laughs> 그거 말고.
파, 파멸의 수호병 줄여서 파수병 아닙니까?
<laughs> 아니, 아니, 저 이름이 파수병이가 있는데. 아, 자, 파, 그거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어, 아누비사스의 파수병이요?
예, 예.
네, 파수병, 아누비사스의 파수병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그거, 저거, 저, 저 뭐냐. 기수 나가주세요.
기수 나오고요.
기수 나가서 저거 일일짜리, 세 번째 일일짜리 있잖아요. 버프 주는 애.
예.
저거를 저거 사이로 잡고,
사이로 잡고,
예. 버프 누구한테 발리나요? 아, 수가 그냥 명치 쳐주세요.
비쌤한테 발렸고요. 명치 치겠습니다.
칼이 진짜 변수네.
자, 필드가 싹 정리되긴 될 것 같네요.
예. 좀 강제 정리를 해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천보 하나 남지 않을까요, 지금?
괜찮을까?
파수병 하나 남겠네요.
네. 기수가 하나 남을 것 같은데. 지금 강력기가 없죠, 제가. 한 한 장도.
네, 없네요.
음...
파수병 하나 남겠죠. 네.
파수병을 왜 남기지?
그럼 파수병을 잡으면 옆에 바로 버프가 붙잖아요.
어, 파수병을 먼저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거? 아, 그게 안 되는 거였구나. 아, 네.
자, 코도.
음...
설마 보호막?
에이, 뭐 없을 건데.
오호. 아, 이쪽에서 밧줄 태우니까 저쪽에서도 같이 밧줄을 태웠네요.
밧줄, 저거, 저 뭐냐, 코도 잡아주시고요. 아, 잠시 쳤어요?
코도
아, 예, 상관없네.
어떻게 해요? 이거 코도 치고
코도 쳐주시고, 코, 예. 네, 죽고 한 번 쓰고.
죽고로 코도를 잡고
네.
하늘골렘 나왔고요.
어, 이거, 하늘, 하늘 골렘 나가고요.
하늘골렘 나오고요.
영능 한번 쓸게요.
영능 한번 쓰겠습니다. 자, 피조물 떴습니다.
네. 버프가 더 있으면 좀 힘들 것 같은데, 더 없을 것 같아서.
아, 하늘골렘이 뭘 뽑아줄지.
네. 사코 최고전은 뭐죠? 그, 흑드라곤?
사코스트 최고는 칠칠.
네, 흑드라곤.
네, 흑드라곤.
어.
친구 가만히 있는 놈.
뭐 있어요? 아, <laughs> 가만히.
가만히 있는 놈도 사코스트 맞죠?
아, 아, 왜 가만히 있지? <laughs> 가만인가?
가만히 있는 놈. 가만히 있는 놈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 놈.
<laughs> 아, 골목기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
가만히 이렇게 있는 놈. 자, 일단 명치로 까고 하늘골렘을 일단 까보겠죠.
네. 그리고 다 필드 정리하지 않을까? 명, 밧줄을 왜 태우지, 제가?
이쪽에서 아까 태워서 그때부터 저 친구가 밧줄을 같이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사족새끼 인성이 진짜.
어? 나갔나?
어?
어? 나, 나갔나?
튕겼나? 튕겼나?
어? 아니 이걸 치고 나가네?
튕, 아, 튕겼나 본데요?
뭐지?
저거 <laughs> 늦었어 나가주시고요.
늦었스의 피조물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서리 늑대 갈게요.
서리 늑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 저거 그 하늘 골렘 가지고 전투 코도 잡아주시고요.
네. 하늘 골렘 가지고 전투코도 잡고요. 전투마
그냥 한번 돌릴게요.
영능 한번 돌리고요.
그 다음에 그냥 명치 쳐주세요, 저거.
명치 치겠습니다.
진짜 나갔나?
설마 설마 비폭각을 본 건가? 일부러 나간 척 비폭각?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그 다음 용거는 뭘로 할게? <laughs>
일부러 일부러 나가 나간 뭐지?
나갔어요, 얘? 나간, 나간 척 하나? 나갔나?
나갔나? 나간 척 하나?
아, 이거 꽁승 먹긴 조금 억울한데. 거의 다 이겼는데.
꽁승도 승은 승이죠. 네.
아, 예, 그건 그렇지만 저기 채팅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누구요? 아, 저 에스에스에스더블유?
저기 저 한번 사람들
무시하세요. 예, 무시하세요.
아, 아니 저분 말고도 뭐 사람들 다 그러잖아요. 어떻게든 뭐 다 이긴 게임이라도.
아니, 별로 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아, 그건 고맙죠, 저는.
<laughs> 별로 관심이 없었을 수 있어요. 예.
아이, 그럼 thank you죠, 저는. 아, 왜 튕겼나? 뭔가요, 이게?
나간 것 같네요. 그냥 빡쳐서 나갔네요.
그래요.
예.
<laughs> 져서. 아, 여름이니까 더워서 그런가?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예. 그냥 다 노답이라서 그냥 나갔네요.
음,
예. 자, 오 승 하셨고요.
음, 우승.
자, 오 승.
지금 오, 우승이에요?
오, 네, 오 승 이 패입니다.
어,
자. 아, 룰이 뭐냐고요?
아,
이 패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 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애가 앞에 두 개 돌려주세요.
자, 앞에 두 개 돌리겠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전판의 사제는 기억나는 게 밧줄밖에 없네요.
아, 그러게요.
예.
아, 하는 게 없으니까 밧줄한테 온 건가? 돈 넘겨주게.
예, 그래도 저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오덕님이 또 오 승 하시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런 건가요? 아, 고마워요.
저런 친구들 싹 다 빠지고 나면은 오덕님도 사람 구실 못하는 삼 승 이하로 떨어질 거예요.
예. 그럼 이따가 치킨 먹으면서 저한테 고맙다고 인, 그, 인사 한번 하고 먹어야겠다.
예. 자, 이 코스트
아까 내가 창기사 하나 갈게요.
창기사 하나 가겠습니다.
일단 먹을 때 한 조각 줘야겠네요, 저한테.
자, 흑마, 흑마 선수 뭐 하시나요, 흑마 선수?
아,
자, 바다사냥꾼.
어, 쟤도 좀 많이 까네.
자, 필드를 쭉 늘리는 종자하고요.
이거 종자하고요. 행상인 나갈게요.
자, 행상이 나가겠습니다.
원하는 게 뭔가?
자, 빈 톱니 압도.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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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피임 뽑겠습니다.
빈 뽑고요.
그리고 저거 잡아주세요.
잡고.
자, 동전 사코스트
아, 압도 뽑아야 되나?
서린,
압도를 뽑았어야 되나?
서린
네.
아주 센 친구가 나왔습니다.
안녕히 하고요.
안녕히 하고요.
아, 피임 올리고
피임 올리고
저거 잡아주세요.
일일 잡고요. 자, 안녕이가 두 번 버텨주겠죠.
네.
네.
음, 저거 서리 늑대 가고요.
자, 서리 늑대 전쟁군주 나오고요.
어, 저 왼쪽 거한테 쳐주세요. 안녕히 가지고.
이거요.
예.
안녕이로 왼쪽 간대 치고, 이거는 명치 치고요.
명치 쳐주세요. 음. 카드가 비슷하게 잡았네, 쟤랑 나랑.
좀 위니위니하게 짚는 편이죠, 보통.
예. 어, 일단 저 도발 걷어내고요.
예. 도발 걷어내고요.
그 다음에 촉수랑
촉수랑
늦었스 나갈게요.
느조스 나오고요. 자, 문제는 저쪽에서 광역기가 있냐 없냐인데.
네. 광기 있어도 지금은 안 쓰지 않을까요? 조금 필드가 아까우니까.
안불? 앞도 안불?
안불, 안불, 안불도 나쁘지 않네. 진짜 안불인가? 지불각 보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안불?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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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laughs> 안불?
있네. 영능 한번 돌릴게요.
영남 돌리고요.
와, 진짜 있네. 저 사 코짜리 나갈게요.
어떤 사코 말씀하시는 거죠?
상당히 몰라도 상관없네.
행상이 나오고요.
진짜 안불인데 미쳤네.
네.
<laughs>
자, 서로 힐 줬고. 와!
왜, 왜 여기 있어요? <laughs> 제가 왜 여기 이페랜드에 있...
와!
아, 여기까지네.
어.
저 드워프 가지고
와. 도프로
뭐야?
버프 붙이고,
그 다음에 기수 나갈게요.
기수 나가서
네, 영능. 아, 영능 못 쓰구나.
박, 박사봉 잡고.
예, 경례주세요.
자,
어, 제, 제가 왜 이페랜드에 있지?
어, 쟤는 이 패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 아, 승만.
아, 자, 택배로 마무리.
어, 택배맨. 아, 저, 제 덱 진짜 좋은데? 있을 거 다 있는데? 미쳤는데? <laughs>
폭탄은 좀 아까웠던 것 같은데 방금.
네. 애가 코도 쓰고요.
코드 쓰고요.
어우, 씨, 삼질 아프네. 건폭 가운데 받고.
검폭 가운데 받고
그 다음에, 영능 누-, 눌러주세요.
영능 누르겠습니다. 자, 원로원 나왔습니다.
네.
자, 이게 이제 마지막인 것 같죠? 이번, 이번 턴에 필드 못 잡으면은,
네, 거의, 거의 그런 것 같은데. 네.
이번 턴에 필드 못 잡으면은 답이 없는 것 같네요.
뭔가 안불부터가 너무 사기적으로 나왔어요, 덱이.
자, 한, 한 사, 오승 정도부터 이제 광역기가 하나씩 나오죠.
사기를 쳤어, 얘가.
네. 자, 명치 아프고요.
그게 그걸 답턴을 딱 잡고 있는 것도 좀. 일단 행상인 가고요.
일단 행상인 나오고요.
게 뭔가?
자, 영불 나왔습니다.
영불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영불 잡고요.
그 다음에 드로우 한번 볼게요.
드로우 하나 보고요. 자, 파멸의 소병 나왔고요.
다 버리는 거네. 원론 올라가고요.
원로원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저거 랩터 갈게요.
랩터.
그리고 저 그냥 명치 쳐주세요.
이거 명치치고,
네. 턴 넘길게요.
그리고 턴을 넘깁니다. 이거 킬각 잡힐 수도 있는데.
네. 어차피 근데 이걸 하나를 카드 하나 버리고 하면 킬각 잡히고 말, 그 다음 턴에 필드를 못 잡아서
어,
버텨, 버텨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미래가 없어요, 이걸. 둘, 두 장 중에 한 장을 버리고 하면
어,
미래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극한의 이득. 어둠의 화살까지. 야, 주문카드를 다 들고 있네요, 저 친구.
<laughs> 비료. 아까 황천 안 잡았나요?
황천이요?
<laughs>
황천이 없네요. 네.
일단 덱 한번 돌리고요.
한번 돌리고요.
약재 사고
약재사하고
코브라 나갈게.
코브라 나가겠습니다. 와, 그리고 또 이것도 버텨줍니다, 한 턴.
아,
아, 아까 전에 비룡 내려고 폭탄을 죽인 거라고? 아.
음,
일 일짜리로 서로 교환했으면은 똑같지 않았나? 똑같았던 것 같은데, 일 일짜리로 죽였으면은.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똑, 똑같죠? 개체수 똑같으니까.
근데 그거 하나 때문에 게임이 터진 건 아닌 것 같아요. 뒤에 후속이 너무, 아, 네.
아니, 아니, 아까, 아까, 아까 전에 폭, 폭탄으로 때린 게, 어차피 폭탄으로 때리나, 일 일짜리로 때리나 똑같이 개체수 주는 건 똑같은데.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폭탄으로 때린 게, 폭탄 투척수를 아끼려고 했던 거야.
음,
네, 구름떡볶이님 안녕하세요.
이거 일단 셔플 한번 해보고요.
네, 한번 보고.
끝난 것 같은데. 네, 나가면 될 것 같아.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어,
자, 일단 오 승 하셨는데, 예.
어,
아, 일단은, 뭐, 오 승 정도면은 안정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참여하실 분들에게 한 말, 한 말씀 해주시자면.
아, 아, 저기, 예, 이페랜드 많이 가주시고, <laughs> 어, 어, 그냥 적당히 져주세요. 어차피 고승 못 가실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 오동님이, 오동님, 오동님, 저랑 그, 카톡 친추 돼 있죠? 네, 오케이, 오케이. 매덕님은 돼 있어요. 자, 배틀코인부터 일단 확인해 봐야 되겠네. 음, 되네. 잠깐 전화.